트럼프 레임덕 시작. 한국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나?
트럼프 레임덕, 이미 시작됐나? 미국 정치에서 레임덕은 패배 선언이 아니라 충성도가 무너지는 순간 시작됩니다. 지금 무엇이 벌어지는가? 트럼프가 안방 플로리다에서 19% 참패. 쿠박의 보수층마저 트럼프 후보를 버림. 인디애나, 조지아 등 공화당 텃밭에서조차 트럼프 지시가 먹히지 않음. 공화당 의원 21명이 공개적으로 대통령 오더를 거부. 이건 선거 패배가 아니라 공천권 장악력 붕괴, 즉 실제 권력 상실의 시그널입니다. 미국 정치에서 레임덕은 인기 하락이 아니라 말발이 안 먹히는 순간 시작됩니다. 지금 그 선이 무너졌습니다.
레임덕 트럼프 시대는 언제 본격화되는가? 공화당 중간선거 경선 시기 2026년 3월에서 6월을 기점으로 봅니다. 공화당 의원들이 트럼프 지지는 재선 실패라고 판단하는 순간 당내 반트럼프 연대가 형성됩니다. 이 시점부터 대통령은 사실상 거수기 없는 정치적 고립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즉 트럼프 레임덕의 본격 발화점은 내년 초 중반, 지금부터 6에서 9개월 뒤입니다.
한국이 가장 위기인 이유, 통상, 관세 전쟁. 트럼프 레임덕은 한국에게 두 가지로 위험합니다. 레임덕을 덮기 위한 관세 쇼크 가능성. 정치적 기반이 흔들릴수록 미 대통령은 즉각적인 성과가 보이는 대외 경제 제재에 손을 댑니다. 트럼프의 가장 쉬운 카드. 한국, 일본, EU, 자동차, 배터리, 반도체에 대한 국별 관세 인상.
IRA 관세협정 재개정 요구. 레임덕 국면의 트럼프는 미국 일자리 빼앗는 동맹국이라는 프레임을 다시 꺼낼 확률이 90%입니다. 한국이 맞닥뜨릴 현실은 전기차 배터리 보조금 조건 강화, 반도체 장비 수출 규제 확대, 원화 강세 압박은 외환시장 충격으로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10에서 30% 인상 요구. 트럼프 레임덕은 우리를 향한 경제 공격성이 강화되는 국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의 대응 전략. 한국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세 가지입니다. 대통령 직속 한미통상 전략 그룹 상설화. 트럼프식 돌발 조치에 72시간 내 대응 시스템 구축. IRA, 반도체 보조금 우회 시나리오 준비. 우회 투자, 공급망 재배치, 일본, EU와의 공동 대응 라인 마련. 한미 관세 상생 로드맵 제안. 관세 충돌이 양국 기업 모두에게 손해라는 것을 미 의회, 주정부, 기업 네트워크에 선제적으로 설득.
레임덕은 재앙이 아니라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눈앞의 미국 정치 불안을 한국 경제 협상력 강화의 지렛대로 바꾸는 것.
이게 2026년 한국의 성패를 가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대한민국 전략을 지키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I 크리에이터 박정일이었습니다.